여러분 반갑습니다.
<laughs>
또 만나 뵙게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.
저도 반갑습니다, 선생님.
정말요?
네.
자주 보니까 좋죠?
그렇죠.
더 자주 봐야 되는데.
<laughs> 오늘 제가 띠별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.
네.
네. 개띠 70년생.
네.
이제 하반기 달리셔야 되니까 하반기 운세가 어떠신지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.
작년 수준부터 참 구슬을 달고들 살았네, 개띠들이.
개띠들이요?
올해 들어와서 대인관계를 참 잘해야 돼.
올해는요?
나는 잘하고 있지만
네.
뒤에서 뒤통수 맞는 격이라 그러셔.
네.
남자들 특히
네. 네.
올해는 새로운 여자를 만나더라도 좀 가볍게 만났으면 좋겠어요. 아예 안 만나면 좋고
들어오는 여자들이 별론가요?
그런 것 같아. 사람한테 괜히 뒤통수 맞고 그러면은 마음 아프잖아. 그러니까는 좀 여자를 조심하고, 그리고 이 방향으로는 좀 안 갔으면 좋겠어, 개띠들은.
어떤 방향이요?
동남쪽으로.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직장 내에서 좀 잘 자리 잡고 있어야 되고 그 자리를 뺏길 수 있다는 얘기야.
네. 네.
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서 올해는 좀 피해서 내년쯤 했으면 좋겠고, 장사하는 사람들 그냥 지금 그 자리에서만 장사 잘하면 올 수준 지나고 상반기쯤 되면은 조금씩 풀릴 거야. 사람마다 뭐 개인마다 차별은 있겠지만.
네. 좋은 점은 따로 있으실까요?
개띠?
네.
대박난다.
네.
좋아진다. 특히 그런 말은 쉽게 안 나오네. 근데 올 우리 국운이 그래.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아.
올해 개띠 중에 70년생 조금, 네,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올 한해 조금만 참고 있으시면 내년에는 더 활기차게 달리시지 않을까요?
네. 70년생.
라는 생각이 드네요.
올해만 좀 잘 넘어가면 돼. 그냥 이동 변동이 많다 해도
네.
올해는 좀 안 움직였으면 좋겠어. 그리고 특히 새로운 일을 도모하는 사람, 지금 생각하고 아 할까 말까 이제 막 망설이는 사람, 올해만 좀 피하고 내년 가서 좋은 달을 잡아서 하면 좋을 것 같아.
네.
내년에는 이동 변동이 참 많아.
그럼 내년에는 운때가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때 사람마다 틀리지. 근데 이렇게 이동 변동이 참 많은 개띠들이야. 활동이 많아, 70년생들이. 그러니까 그거를 잘 노려서 간다면 좋은 성과 있겠죠?
네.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